아이러브송과 조일민 촌장, 공주통기타캠프촌의 음악 힐링 공간.
아이러브송과 조일민 촌장, 공주통기타캠프촌의 음악 힐링 공간. 기타를 배우고 싶다면 단순한 연습을 넘어 음악과 자연을 함께 즐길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아이러브송과 조일민 촌장이 운영하는 공주통기타캠프촌은 기타 연주와 힐링을 결합한 특별한 체험 공간으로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맞춘 교육과 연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공주통기타캠프촌의 특징, 아이러브송 프로젝트, 조일민 촌장의 음악 교육 철학을 소개하며 자연 속에서 기타를 배우는 새로운 접근법을 탐색해보겠습니다. 일. 공주통기타 캠프촌이란? 공주통기타 캠프촌은 충남 공주시 사곡면 월가리에 위치한 음악 체험 공간입니다. 단순한 기타 교육이 아니라 자연 속에서 음악을 즐기고 배우며 힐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일. 운영 방식, 이. 프로그램 종류. 이곳에서는 악보 없이 직관적으로 기타를 배우는 새로운 방식이 강조됩니다. 이. 조일민 촌장의 음악 교육 철학. 조일민 촌장은 아이러브송 프로젝트를 통해 기타 연주를 보다 직관적으로 배우는 방법을 강조합니다. 그는 기존의 복잡한 악보나 이론 대신 자연스럽게 코드 진행을 익히고 감각적으로 연주하는 방식을 제시합니다. 일. 악보 없는 직관적 연주. 이. 음악과 힐링 결합. 삼. 중장년층을 위한 음악 교육. 조일민 촌장의 교육 철학은 기타 연주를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힐링을 경험하는 것에 중점을 둡니다. 삼. 아이러브송 프로젝트, 기타를 통한 감성 치유. 아이러브송 프로젝트는 기타 연주를 통해 감성을 표현하고 음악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타 레슨을 넘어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치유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일. 초보자도 쉽게 배우는 코드 진행. 이. 개인 맞춤형 레슨 방식. 삼. 지역 커뮤니티와 연계한 음악 활동. 아이러브송 프로젝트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기타 연주를 쉽게 배우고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 공주통기타 캠프촌 참여 방법. 공주통기타 캠프촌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기타 연주를 배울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사전 예약을 통한 방문. 이. 유튜브 및 온라인 강좌 활용. 삼. 평생 회원제로 지속적인 학습 가능. 공주통기타 캠프촌은 기타 연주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결론. 아이러브송과 조일민 촌장의 음악 교육을 경험해보자. 아이러브송과 공주통기타 캠프촌은 단순한 기타 교육이 아니라 음악을 통한 힐링과 창작의 즐거움을 강조하는 공간입니다. 조일민 촌장은 기타 연주를 감각적으로 익히고 자연 속에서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돕는 독창적인 교육 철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타를 배우고 싶다면 아이러브송 프로젝트와 공주통기타 캠프촌을 통해 새로운 음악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음악과 힐링을 동시에 경험하며 더욱 즐거운 연주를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